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해군에서 배를 타는 병사들은 정말 힘든데 육군 병사들보다 솔직히 쉽습니다.
1년에 280일을 배를 탄다고 봤을 때 대부분의 해군들이 배 타면 뭐하고 지내요, 배에서?
네. 뭘 할 것 같잖아요.
네.
실질적으로는 뭘 하는 경우는 많이 못 봤고요. 그냥 잡니다. 왜냐면 눈 떠 있는 시간은 계속 일하는 시간이고 자기 침실로 가면은 그냥 진짜 꼬꾸라져 자는 거예요.
그러면 그 배 내에 장교들이 장교 침실이 1인 1실이에요? 아니면 뭐 2인 1실이에요?
1인 1실은 드물고요.
네.
그거는 이제 뭐 연관 정도 돼야지 되는 거고, 대부분 다 뭐 2인 1실, 3인 1실, 4인 1실, 그거는 함형마다 다릅니다. 근데 이제 그 함형이 안 좋은 함형으로 갈수록 더 리빙 컨디션, 생활 환경은 더 안 좋아집니다. 침실이 보통은 다 2층 침대고요. 심한 데는 3층 침대도 있는데 장교들은 그래도 2층 침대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배에 따라서 뭐 위관들 한 방에 뭐 한 6명 뭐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고 힘듭니다.
와, 아, 끔찍해. 난 진짜,
<laughs> 이게 닭장이에요. 침대가 그러니까 2층, 1층이 있으면 보통 선임들이 높은 층을 씁니다. 왜냐하면 밑에 층이면 막 길 지나다니면 막 먼지가 막 이렇게 자고 있는데 막 옆으로 이렇게 들어와요. 그런 것도 있고, 또 이렇게 들어갈 때 이렇게 머리를 숙이고 들어가야 되니까 이런 불편함이 있는데 2층은 그냥 사다리 타고 이렇게 올라가서 편하게 딱 눕고 바로 위가 천장이니까 내가 이 위에 뭘 이렇게 해도 뭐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잖아요. 근데 밑에 층에 있는 애는 위에 선배가 자고 있으니까 잘못해서 이렇게 뭐 위에를 탁 쳤어요. 그럼 또 위에서 어씨 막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가 정말 스트레스입니다.
그럴 것 같아요.
네.
혹시 배에서 휴대폰 쓸 수 있어요?
네. 아, 요즘에는 병사들도 이제 쓸 수 있기 때문에 단 일과 시간 종료 후 17시 반 뭐 그 이후에 이게 한 명 한 명 나눠줘서 쓸 수는 있는데 의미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배가 멀리 나가면 핸드폰이 터지지 않아요.
안 터지잖아.
그렇죠. 그러면 소위 말해서 자기가 이제 쉬는 시간에 이제 뭐 핸드폰으로 뭐 뉴스도 보고 뭐 아니면 뭐 게임도 하고 싶으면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배가 출동 임무, 그러니까 즉 작전 임무를 나가면 주요 보직자를 제외하고는 아예 핸드폰을 걷어버립니다.
간부들도요?
그렇죠. 못 쓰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함장, 부장, 뭐 작전관 뭐 요 정도, 그러니까 부서장급 사람들과 뭐 CPO에서 뭐 주임원사나 뭐 이런 사람들 제외하고는 핸드폰을 다 걷어버립니다. 그래서 사실상 2주 동안 우리 배가 출동을 나간다. 2주 동안 아예 연락을 못 하는 거예요, 사람들과.
육지 사람들과 연락을 못 한다는 거죠.
그렇죠. <laughs>
제가 알기로 해군에도 여러 가지의 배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혹시 그 배를 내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선택을 당하는 거예요? 만약에 선택을 당한다면 이게 뭐 성적순으로 갈리는 건지 뭐 그런 게 있나요?
음, 그렇죠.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면 선택을 당하는 겁니다.
네.
선택을 당하는 건데 단 자기의 최초 함정, 소위 때 타는 배 있죠. 그거는 성적이 높은 사람들은 선택 우선권이 있습니다.
너한테 선택권을 줄게 이렇게.
그렇죠. 단 뭐 함형 중에서도 난 이 배를 꼭 타고 싶다 이렇게 해서 찍을 수는 없고요. 함형만 정할 수 있는 거예요.
네.
함형을.
네.
근데 그것도 만약 그 선택한 애들끼리도 함형이 또 겹친다, 그 TO를 넘어간다, 그럼 또 랜덤으로 굴리는 겁니다. 그래서 성적 상위인 애들은 또 자기들끼리 눈치 싸움을 해요. 나는 1급함 뭘 지원할 거야. 너는 2급함 뭘 지원해라. 뭐 이런 식으로 서로 다 해서 합니다.
제일 인기 많은 함정이 뭔가요?
사람마다 다 달라서 모르겠는데 그래도 처음에는 1급함을 가고 싶어 하죠.
1급함.
네, 1급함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들어보셨던 뭐 이지스함이라든지 구축함 뭐 이런 대형 함정을 말하거든요.
네.
그런 대형 함정들이 아무래도 생활 환경이 가장 좋습니다. 즉 리빙 컨디션이라고 하는데 배 안에 뭐 세탁기도 있고요. 다 뭐 2인 1실 쓰고 막 이런 식입니다. 굉장히 쾌적하고, 단 그만큼 상급자도 많고 하급자도 많고 인원이 많다는 것은 일이 많다는 것이고, 그리고 작전도 힘듭니다. 배우는 것도 많고요. 그래서 아마 몸은 또 편해질 수 있는데 또 이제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더 강할 것이고, 반대로 제가 탔던 참수리 고속정 같은 경우는 4급함 제일 낮은 함정인데 리빙 컨디션 정말 최악입니다.
음.
진짜 뭐 씻지도 못하고 물도 안 나오고 세탁기는 꿈도 못 꾸고요. 밥도 취사실이 없어요. 그래서 컵라면 먹고 그렇게 살거든요.
아니, 배 타고 있는 동안에 밥을 안 먹고 라면을 먹는다고요?
그렇죠. 없으니까 취사실이. 그래서 정말 거지같이 삽니다. 막 바닷물 다 튀겨가면서 그렇게 사는데, 대신에 거기에 가면 내가 2인자가 되는 거예요. 부장, 기관장 뭐 이런 걸로 가면 정장님 바로 위에 있으니까 그 30여 명 중에서 내가 이제 2인자인데 실질적인 1인자가 되는 거죠. 이 차이인 거예요. 용의 꼬리가 될 거냐, 뱀의 머리가 될 거냐, 이건데 그거는 개인마다 다른 것 같습니다.
음. 제가 듣기로 공군은 딱 한 번 조종하는 그런 전투기를 결정이 되면 그걸 끝까지 간대요.
아, 그런가요?
그래서 좋은 기종 몰고 있으면 또 확실히 좋긴 하겠죠.
음,
해군에서도 좋은 배를 타면 그게 계속해서 그 배를 타게 되고 그게 진급에도 영향을 미친 건가요?
일단 해군은 그 배를 탄다 해서 계속 그 배를 타는 게 아닙니다. 모든 함정들을 다 타요. 대부분.
좋은 것부터 안 좋은 것까지 다.
그렇죠. 처음에 자기가 1급함을 갔다고 하더라도 그 필수 보직이라는 게 있어요. 뭐 정장을 뭐 대위 때는 꼭 한번 한다든지 뭐 그런 게 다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소령 정도 되면 이제 그 소령 달 때까지 10년 동안 자기가 탔던 함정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중에 분명히 못탄 함정도 생길 거예요. 함정이 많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탔던 함정들을 이제 위주로 보낸다는 거죠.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소령, 중령, 중령돼서 함장이 되고 뭐 또 대령 진급해서 또 다른 함장이 되고 이렇게 하면, 예를 들면 전투함정 위주로 많이 탔던 사람들은 지휘관 보직이 됐을 때 그 전투함정의 지휘관이 되는 경우가 많고, 지원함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자기는 기뢰전함 뭐 이게 특수함정들 있잖아요.
저 같이. 그치, 그치.
특수 임무라는 그런 함정들을 탔다. 그럼 나중에 지휘관을 갈 때도 그런 함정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저희 과 형이 저랑 동기였는데 그 형이 병사로 입대를 했거든요.
네.
수병으로.
네.
근데 그 형 면접 보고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렇
아, 수병을 도대체 왜 가는 거예요?
저는 솔직히 병사 입장은 아니라서 이건 모르겠는데 주위에 병사들한테 물어보니까 대부분 이렇더라고요.
네.
그 군대도 또 이제 자기가 가고 싶을 때 딱 가야 이제 복학하는 시기도 맞고 이렇게 되는데 뭐 육군으로 대부분 몰리니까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나는 육군 안 돼서 왔어 이런 애들도 있고, 아니면은 경상도 출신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아, 그래요?
네, 왜 그러냐면 자기 집이 가까운 곳에 이제 해군 부대들이 인접한 애들이 제일 많이 지원을 해요. 왜냐하면 휴가를 나왔을 때도 자기 집 근처에 부대가 있으면 더 편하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육군 같은 경우는 거의 전방에 밀집되어 있고 형토부대라 해서 뒤에도 있는데 해군은 주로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 부대 위치가 어디예요?
네. 정확히 설명드릴게요.
해군은 1함대, 2함대, 3함대 이렇게 있는데 1함대는 동해, 2함대는 서해, 3함대는 남해에 있고 목포와 부산입니다. 그리고 해군 작전사령부라 그래서 삼성제독이 지하는 부대가 있는데 그건 또 부산에 기지가 있고요. 그리고 진해가 가장 큽니다. 해군은 진해에 뭐 교육사령부, 군수사령부, 진해기지사령부 등등 해서 그 진해의 모든 대부분의 해군 부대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경상도 쪽에 치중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음. 경상도 출신 병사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게 그쪽에 많으니까 부대가.
네, 그렇죠.
그러면 내가 근무했을 때 그쪽으로 떨어질 확률이 높으니까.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렇죠.
수병이 혹시 의무복무 기간이 몇 개월인가요?
지금은 아마 23개월, 22개월 뭐 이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육군보다 한 3, 4개월에서 한 6개월까지도 많은 케이스가 많아요. 그러니까 공군하고 해군이 좀 길고 육군은 짧은 편인데 그 이유는 뭐냐면 해군 같은 경우는 수병들도 전문성이 존재합니다.
길죠.
갑판병이 있고 전탄병이 있고 정말 전문성이 있는 친구들이에요.
네.
장교가 할 수 없는 일들을 걔들이 하는 겁니다. 저희는 모르는 일이에요. 걔들이 없으면 그게 못 하는 겁니다. 그래서 훈련을 뭐 요즘에 병사를 4주 받나요? 훈련소에서 4주 받고 그 이후에 또 후반기교육이 또 따로 있는 겁니다. 그 별도의 자기의 직별에 따라서 갑판병이다 그러면은 그 호줄이라고 하는데 그 호줄을 매는 뭐 매듭법부터 뭐 이런 어떻게 던지고 어떻게 뭘 하는 건지 그런 전문적인 과정을 배우고, 전탄병이다 그럼 그 레이더를 조작을 어떻게 하는지 거기 이제 그 화면을 보면서 어떻게 식별을 해서 보고를 하는지 뭐 이런 것까지 전문적인 걸 배우기 때문에 그 교육 기간이 더 길기 때문에 그만큼 의무복무 기간도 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혹시 그 수병들도 배를 타면 분명히 수병들 중에서도 배를 타는 수병이 있고 안 타는 수병들이 있을 텐데 배를 타면 그 인원들도 월급을 더 많이 받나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얼마 더 받아요?
정확한 액수는 매해마다 오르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육군 병에 비해서 정말 돈을 많이 받습니다.
음.
특히나 배를 타는 병사들은 뭐 한 달에 뭐 한 몇십만 원씩 더 받는 것 같아요.
배를 타면
그래서 실제로 나올 때 돈을 많이 모아서 나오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저의 기준으로 봤을 때 해군에서 배를 타는 병사들은 정말 힘든데 육상에서 근무하는 병사들은 육군 병사들보다 솔직히 쉽습니다.
개꿀?
개꿀.
왜요?
당연하죠. 배를 안 타니까 병사들은 해봤자 배 안 타면 뭐 하겠습니까? 행정병밖에 안 하는 거예요. 육군 같은 경우는 뭐 통신병도 있고 뭐 행군도 하고 뭣도 하고 다 하잖아요.
훈련 받아야 되거든요.
일단은 해군은 행군이 없습니다. 저희는 행군이 없어요. 그리고 이 친구들 뭐 다 해봤자 행정병, 전산병 아니면 당번병, 쉽게 말해서 꿀보직들만 가는 거예요.
네.
나오면 대부분이 꿀입니다. 그 육상에 있는 수병들은.
제가 듣기로 해군이 밥이 맛있단 말이 있더라고요.
네. 어, 그렇죠.
정말 죄송하지만 저는 진짜 부대가 너무 맛없어서 저는 항상 간부식당에서만 먹었어요.
아, 진짜요?
간부식당은 밥이 맛있어요. 왜? 우리 사령관님 밥을 먹다 보니까 맛없으면 난리 나거든요.
어, 어, 아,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간부식당 밥 먹다가 병사식당 밥 먹으면 솔직히 난 잘 안 먹었어요.
음, 음.
내 입에 안 맞아서. 근데 해군은 되게 맛있단 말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배가 맛있다는 거예요? 아니면 육지가 맛있다는 거예요?
저는 일단 배는 당연코 3군 중에 가장 맛있다고 생각하고요.
육상도 육군에 비하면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유가 뭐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예산이 달라요. 함정 같은 경우는 그냥 가만히 그 배를 타고 앉아있건 서있건 간에 계속 균형을 잡고 있어야 되고 막 가만히 있어도 그냥 타들어가는 칼로리가 육상에 있는 거랑 다릅니다.
아, 그래야겠다.
그래서 아예 책정되는 그 1일 1식 급식비라 그러나요? <laughs> 급양비라 그러나요?
네.
그게 육군보다 더 높게 책정이 돼 있어요.
음.
당연히 더 돈을 많이 쓸 수 있으니까 한 끼 나올 때 육군이 뭐 예를 들면 불고기가 오늘 메인 반찬이다. 그럼 저희는 불고기에 뭐 오리고기라도 하나 더 나올 수 있고 뭐 이런 겁니다. 심지어 또 배는 인원이 육군의 대대나 연대만큼 인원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예산은 더 많은데 그 소량의 인원들을 위한 밥을 할 때 당연히 더 맛있겠죠. 왜냐면 뭐 러셀님도 아시다시피 제육볶음을 1000인분을 해요. 1000명 인분을 할 때 막 이렇게 막 삽으로 막 이렇게 하던데 막 이렇게 해서 볶으면 나중에 다 완성품 보면 막 제육볶음 막 고기 막 알갱이 깨져 있고 막 그 이상하게 돼 있잖아요.
네. 아, 맞아요.
근데 해군 같은 경우는 해봤자 뭐 100명 단위 인원의 음식을 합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더 정갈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식이 더 맛있게.
취사병들 밥하죠.
그렇죠.
문제가 뭐냐면 육군이 취사 인원 대비 밥 먹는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양질의 밥이 나올 수가 없어.
아, 그렇겠네요. 네. 해군은 그 취사병들 비율이 좀 더 높은 것 같긴 해요. 그리고 그 저희는 조리장이 따로 있습니다.
네.
배마다. 그 조리장들의 그 프라이드가 엄청납니다. 정말 배마다 아, 우리 배 밥이 더 맛있다, 여기가 더 맛있다 할 정도로 이 조리장에 대한 프라이드가 굉장히 강하고 또 장교들도 그걸 자랑하고 다닐 정도로 아, 우리 배 조리장이 짱이다. 그리고 그 공간은 분리가 돼 있는데 저희는 사관실, 뭐 CPO실, 뭐 수병실 뭐 이렇게 다 식당이 다 따로 공간은 분리돼 있지만 장교가 먹는 거, 부사관이 먹는 거, 수병이 먹는 거 다 각게 나옵니다. 대신에 저희 사관 같은 경우는 다 먹고 난 다음에 과일이라도 한 점 더 주고 막 이런 좀 디저트가 더 나오는데 그 디저트는 장교들끼리 사비를 모아서 하는 겁니다. 네, 그거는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수병 출신이나 부사관 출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장교들은 왜 밥을 더 좋은 걸 주고 병사들은 막 이런 거 주냐, 그게 아니라 똑같이 먹고 더 나오는 것들은 간부들이 서로 자기들끼리 뿜빠이 쳐가지고 더 사오는 겁니다.
음.
네.
아. 혹시 유튜버 그 피지컬 갤러리 아세요?
아, 빡빡이 아저씨.
네. 그 빡빡이 아저씨 그분도 그 제가 알기로 UDT 출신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알고 있어요.
UDT가 해군 특전사잖아요. 쉽게 말하면.
그렇죠.
근데 UDT뿐만 아니라 뭐 SSU도 있고 정말 다양하게 해군 특전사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해군 특전사가 종류가 어떻게 되고 해군 특전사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제가 해군에 있는 특수부대 설명을 드리면